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티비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종목은요, 지금 현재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추세 상승 중에 눌림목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 종목 세 종목 제가 한번 찾아봤고요. 자, 첫 번째 종목 신원입니다. 코스피 섬유의복 업종이고요. 대북주로 편입이 되어 있고요. 다가올 대선과 함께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추세 상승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지금 대량 거래와 함께 지금 꾸준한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에 지금 이십일선, 육십일선 사이에 지지가 나올 때마다 반등이 나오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상승 이후에는 거래량이 이렇게 죽어서 마르는 모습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 지금 우리가 박스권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우리가 매수해 볼 만한 도지 캔들이 떴는 요 자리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어, 흐름상 지금 손절가는 지금 짧게 잡으시면 돼요. 이런 것들 삼천 원 잡으시고 이 종목 한번 매수에 가담해 보신다면 어, 손실은 적고 수익이 난다면 이렇게 흐름별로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점 한번 찾아봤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자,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HRS입니다. 코스닥 화학업종이고요. 원전 관련주로 편입이 되어 있죠. 어, 현재 지금 세계적인 원전 확대 사업 기대감에 어, 어떤 강한 흐름을 지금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흐, 시세, 어, 흐름 자체가 우상향 추세로 지금 흘러가고 있고요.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기 전에 강한 거래 대금들이 유입이 되었고, 상승 음, 이어나갈 때마다 지금 거래량이 붙어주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이 종목 이런 추세 흐름 지금 현재 흐름 좋은 상태고, 이런 이십일선 지지가 나오는 구간, 그리고 현재 도지 캔들이 나오고 이십일선 지지가 나오는 구간, 우리가 주요 자리 매수 자리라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이 종목도 우리가 손절가 한번 잡아볼까요? 어, 오늘 전일 저점이죠. 팔천사백 원대. 팔천사백 원 꼭 잡으시고 손절가 잡으시고 추세 상승 흐름 우리가 한번 여기서 만들어서 어, 직전 곧, 어, 박스권 상단 한번 터치해 보겠다. 이렇게 한번 시나리오를 잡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입니다. 패션 플랫폼입니다. 코스닥 섬유 의복 업종이고요. 어, 현재 뭐 위드 코로나 관련주 그리고 싸이월드 관련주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대량 거래와 함께 지금 상승, 어, 추세 상승을 만들어낸 뒤 지금 강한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어나가고 있고요. 지금 윗꼬리를 이렇게 크게 달았지만 이 구간에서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이렇게 음봉이 크게 터졌지만 매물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매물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요. 매물이 안 나오죠. 매물이 안 나오고 지금 이십일선이 어, 이십일선에서 잠시 이탈했다가 육십일선 지지하고 지금 다시 반등하는 모습 보였고요. 다시 큰 슈팅, 거래대금 나오면서 큰 슈팅 한번 나와줬는데 지금 이 거래일, 삼 거래일, 사 거래일째 여기서 다시 양봉 하나 만들어내고요. 거래량 없는 양봉이 이까지나 밀어 올리는 모습 보이고 다시 지금 이십일선 지지 구름대 어, 까지 지금 주가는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 이런 우리가 흐름 속에서, 자, 다시 한번 위에 거 지우고 깨끗하게 가볼게요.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지금 이어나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우리는 현재 이 구간이죠. 음봉이지만 도지캔들 그 구름대 위에 상단에 있던 이 모습, 이 구간에서 우리가 한번 잡아서 어떤 모양을 한번 다시 만들어서 박스권 상단까지 한번 가져가 볼 수 있다라는 판단해 보고요. 이 종목 손절가는 구름대 이탈 가격인 이천, 이천 원대 한번 볼까요? 다시 이천 원대 좀 낮고요. 이천팔십, 이천팔십 원대 이천팔십 원대 이제 이탈이 나온다면 손절로 대응하시는 게, 어, 적은 손실과 함께, 그리고 상승을 한다면 큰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자, 첫 번째 종목 신원이고요. 신원. 두 번째 종목 HRS, 그리고 세 번째 종목 패션플랫폼, 패션플랫폼 종목 영상 참고하셔서, 어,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